왔어요, 왔어. 드디어 키트가 왔어요, 여러분. 제 건 언제 오나 하고 있었는데 출발 그거 뭐냐 송장 뜨고 나서 일주일 뒤에 오더라고요. 키트는 사계절이 지나야 온다더니 진짜 사계절이 지나서 오더라고요. 올해 안에 온 게 어디예요, 그래도. 아! 아니 키트 너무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키트? 아 진짜 피자 박스 같아. 너무 예뻐. 되게 플라스틱. 진짜 약간 <laughs> 자칫 잘못하다간 코스트코 가서 이 카드 내밀겠는데요? <laughs> 오, 저도 이제 찐베베라고요. 찐베베, 짭베베에서 탈출을 했습니다. 아, 여기 있네요. 패키지, 팬클럽 카드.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우와! 아, 너무 예뻐요. 헐, 진짜 완전 만족도 최상. 헐, 왜 이렇게, 어머, 뭐야. 이거 되게 예쁘게 해놨다. 순서대로 볼게요. 팬클럽 카드 하나 받고 그 다음 들어있는 게 이제 포토북이래요. 이게 포토북인 것 같고. 헐, 너무 귀여워요. 마음에 드는데요, 완전? 포토북! 아, 귀여워. 저는 이렇게라도 셔누를 챙겨줘서 너무 고마워요, 저는. <gasps> 이거는 그때 봤던 사진들이네요. 트위터에 올라온. 헐, 귀여워. 셀린느 이야. <gasps> 헐, 귀여워라. 예쁘다. <gasps> 엥? 아방. 귀여워. 머리를 언제 이렇게 짧게 잘랐지? 그 짧은 머리가 있었나? 와, <laughs> 이 구석구석에 셔누 있는 거 보이세요? 여기도 있나? <laughs> 여기도 있어. <laughs> 구석구석에 셔누 넣어준 것 봐. 아, 오빠. 어? 이건 잭슨? 잭슨 피자 아니에요, 이거? 아닌가? 잭슨 피자 같은데? <laughs> 여기도 셔누, 여기도 셔누. 어허, 여기 발 올리면 안 돼요. 귀엽다. 진짜 군데군데 셔누 둔 거 보세요. 진짜 어떡해. 저는 이거라도 만족합니다. 아, 귀여워. 아, 힙해 힙해. 여기도 깨알 곰돌이가 있답니다. <laughs> 여기도 깨알 곰돌스. 아, 귀여워. 예쁘다. 아, 뭐냐, 미치겠다. 귀여워 죽겠네. 귀여워라. 근데 솔직히 이거 창균이한테 어울리는 톤의 색은 아니잖아요. 그게 좀 아쉬워요, 좀. 창균이한테는 좀 너무 웜한 색이 아닌가. 와우, 보스 브라더스. 아, 귀여워라. 귀엽게 웃고 있네. 형원씨, 형원씨. 아, 예뻐. 이거 돌박 2일 멤버네요. 그러고 보니까. 돌박 2일.
귀여워라. 단체 사진 트위터에서 본 것 같은데. 귀여워. 여기 셔누 안고 있는 것 봐. 역시 대왕 샴푸. 창균이 캠코더로 찍고 있는 거야? 귀엽다. 아! 그 다음엔 셀피 포토카드. 이거겠죠 아무래도. 으아! 지문 생겼어. 민혁이 이 뒤에 글씨 있는 것 같은데. 아 귀여워. 7기에 오는 걸 환영해. 아기 고양이들 우리 같이 가릴까? <laughs> 우리가 고양이 라이팅을 당해버렸네. 아, 왜 이렇게 허옇게 나왔대 기현이? 원래 허해서 그런가? 오래 기다렸지? 얼마나 기다리고 있었어. 아, 나도 기다렸어. <gasps> 뭐야 이거, 이 선글라스는. 이모님 스타일. 몬베베 7기가 된 걸 환영해. 행복이 무엇인지 느끼게 해줄게. 어떡해. 와, 이거 주헌이 진짜 잘났다. 7이라는 숫자가 행운이라는 말이 있듯이 내겐 내 행운이야. 너가 나의 행운이야. 우리 왜 이렇게 퀭하게 나왔대? 화사한 빛을 내고 왔구나. <laughs> 무슨 소리야? 넌 더 나와 빛날 거야. 그래. 아 귀여워. 와, 웃는 것 봐. 너무 귀엽네. 아 이거 너무 아무것도 없네. 아 뭐야 이거 민혁이 너무 예쁘다. 주헌이 너무 예쁘다. 아 창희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얘네 이거 너무 잘났다. 어 귀여워. 단체 포카 왜 이렇게 귀여워요? 핸드폰 뒤에 넣어 다니고 싶다. 헐! 아, 아니네. 회사의 실수인 줄. 약간의 차이가 있었답니다. 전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. 창균이 너무 똑같은 거 아니야? 그 다음에 월 데코 세트. 이게 뭐 달 그거 한 건가 봐. 벽 데코하는 거. 아 몰라. 뭔지 모르겠네. 뭐지? 셔누인가요? 셔누 넣어주는 거임? 엽서인가요? 뭔지 모르겠네. 이게 뭐죠? 뭘까요 이게? 이게 정체를 모르겠네. 약간 미니 포스터 같은 그런 거고. 기행이, 우리 형원이, 그 다음에 네컷 유닛 포토 요거인 것 같네요. 약간 크리스마스인가요? 그래서 이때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 이 시점이 된 건가? 아 뭐냐 네컷. 아 형원이 정색하는 거. 아 귀여워. 아 우리 주헌이가 창균이도 바라봐주고 민혁이도 바라봐주고 웃고. 아 귀여워 귀여워. 이거 진짜 그거잖아. 아들 아들 엄마 봐 이건데 완전. 아 귀여워 진짜 귀여워. To-do list. 셔누 맛잘알 셔누 형이 알려주는 레시피로 음식 먹기. 셔누가 맛잘알? 그냥 먹는 걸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 하. 기현 볼링 내기하기. 형원이 옆자리에 앉아서 드라이브 후 아구찜 먹기. 아 나도 그러고 싶다. <laughs> 주헌 쇼핑하러 가서 주헌이는 오래 걸리니까 <laughs> 혼자 먹기.
아, 주헌이 삐져. 아이엠 칵테일바 좋은 데 가서 고민 상담하기. 하, 나도 창균이랑 칵테일바 가고 싶다. 몬베베와 함께 보고 싶은 영화 드라마 도깨비. 오, 민혁이 소고기 필라프 할 줄 알아? 난 소고기 필라프 좋아하는데. 배드민턴? 배드민턴 나도 할 줄 알아. 같이 치자고. 몬베베가 불러줬으면 좋겠는 애칭. 자기야, 자기야! 자기야! 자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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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야. 앞으로 계속 자기야라고 부를 거야. 셔누 운동 한번 <laughs> 제대로. 민혁 월드컵 게임 월드컵 직관. 형원 전국 투어. <laughs> 드라이브. 형원이랑 드라이브만 하고 싶나봐. 주헌 맛집 탐방. 아이엠 감성 캠핑. 미드나잇 인 파리 재밌어요. 어바웃 타임도 재밌어. 맞아, 재밌어. 오, 기현이 갈비찜도 할 줄 알아? 당구, 탁구, 사격. 와, 다 할 줄 모른다. 배우면 되지 뭐. 그지? 몬베베가 불러줬으면 좋겠는 애칭. 기현아! 자주 불러주겠어. 아따 간결하다. 셔누 운동, 민혁 게임, 기현 볼링, 주헌 골프, 아이엠 독서. <laughs> 독서를 뭘 같이 해. <laughs> 이거 우영우 했을 때 애들 적었나 보네. 우영우. 몬베베에게 해주고 싶은 요리 스테이크 파스타. 이걸 해줄 수 있어? 나한테? 너가 먹는 거 말고 너가 나한테 해줘야 되는 건데. <clears throat> 뭐 내가 해주면 되지. 스카이다이빙. 우와, 미안하다. 이건 못하겠다. 몬베베가 불러줬으면 좋겠는 애칭. 부르고 싶은 애칭으로. 여보! 셔누 운동. 셔누랑 거의 다 운동. 민혁 맛집 투어. 어? 비슷하네요? 아닌가? 아, 쇼핑이었지 민혁이. 기현 술 한잔. <laughs> 형원 골프. 아이엠 드라이브. 핵소호지가 뭐야? 뭔지 모르겠어요. 이때 애들 이거 우영우 봤을 땐가 보다. 김치볶음밥 만두. <laughs> 다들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 적었는데요. <laughs> 할 줄 아는 거 맞냐고. 웨이트? 골프? 미안. 골프? 골프는 안 쳐봤다. 웨이트는 못하겠다. 허니! 허니라고 불러줬으면 좋겠다. 귀여워! 이거 왜 이렇게 귀엽게 나왔냐? 귀여워 죽겠어. 허니! 셔누 국내 여행. 민혁 스쿠버 다이빙. <laughs> 라임 역시 래퍼라고 라임 봐. 민혁 스쿠버 다이빙, 기현 스카이다이빙, 형원 해외여행, 주헌 맛집 투어. 아, 멜로가 체질. 아, 멜로가 체질 저 한 3번 봤거든요. 너무 좋아. 진짜 잘 만든 드라마. <laughs> 아무래도 사먹는 게 좋을 듯. <laughs> 역시 자기 객관화가 잘 됐어. 클라이밍. 저도 근데 클라이밍 해보고 싶었어요. 난 다 좋아요. 애칭은 다 좋대요. 귀나. 그다음에 테이프 케이스랑 폴라로이드 세트? 이건가? 아! 이건 도대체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는데 저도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지만 저도 라떼는 이런 게 있었거든요. 테이프 케이스. 저도 테이프 세대라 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그냥 테이프 모양이 케이스네요. 아, 약간 틴 케이스 그런 걸 노린 건가? 틴 케이스인데 이제 여기 그게 들어가는. 여기 이제 몬베베들 만나면 이렇게 넣어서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그 용도로 만드신 게 아닐까요? 오, 이렇게 넣어서 나 오프할 때 들고 가면 되겠는데요? 근데 전 두 번 안 꺼낼 것 같은데. <laughs> 이게 생각보다 약해요, 플라스틱이. 진짜 잘 부러질 것 같아. 폴라로이드 세트.
아무튼 우리 증사. 잉? 순서대로가 아니네. 민혁씨 고요. 주헌씨. 주헌씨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이번 키트 앨범 굉장히 잘 나왔고, 우리 형원이는 왜 자꾸 머리에 안경을 끼고 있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. 기현이 좀 기현이 아니게 나왔어 조금 사진이. 우리 창균이까지. 잉! 셔누 내라! 아무튼 이렇게 키트깡은 완료했습니다. 우리 7기도 함께 하도록 합시다. 함께하자 몬스타엑스.